자, 여러분들 모두 보이르 보겸입니다. 여러분들, 아, 지나가다가 여러분들 교보문고에서 책 사다가 남는 돈이 좀 생겨가지고 여러분들 가족분들 생각나가지고 여러분들 문상 또 50장 사게 됐거든요. 여러분들 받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다들 한 번씩 부탁드리고, 여러분들 그리고 알람 설정 다들 꼭 부탁드리고 댓글에 꼭 여러분들 메일 주소 남겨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모두 보이르. 아, 네, 여러분들 오늘 여러분 저희 복장이 약간 독특하죠. 네, 평창 모자, 그리고 여러분들 평창 올림픽 목도리, 그리고 여러분 평창 올림픽 장갑까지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자, 여러분들 보겸TV는 평창 올림픽을 응원합니다. 평창 올림픽 대박 가자! 자, 문화부 장관님 그리고 강원도지사님 연락주세요. 공로패라도 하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 여러분들 또 보겸이 여러분 성화봉송까지 하고 여러분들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또 평창 올림픽 당연히 여러분들 국민으로서 평창 올림픽을 여러분들 응원해야 하는 부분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자, 한번 가보도록 하죠. 아, 앞에 여러분 영상 보셨겠지만 여러분들 오늘 로얄 고스트를 제가 뽑았거든요. 오, 뭐야? 로얄 고스트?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 드디어 여러분들 도끼맨 휘잉 휘잉. 야, 이건 솔직히 성대모사 힘들다. 도끼맨이 드디어 여러분들 돌아오진 않네요. 도끼맨이 드디어 만렙이 찍히고 여기다가 로얄 고스트 어떻게 썼는지는 모르겠지만 로얄 고스트를 넣어줬고 도끼맨, 보얄 고스트, 보니페카, 보카, 보물꾼, 보파키, 보전마법, 보나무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간만에 로얄 들어가는데 일단 이 상태에서 가긴 좀 아쉬우니까 일단 레벨업을 한번 하고요. 네, 레벨업을 해서 일단 만렙 도끼맨이면 웬만한 미니언 패거리라든지 해골병사, 고블린들은 거의 나오면 그냥 아예 안 뽑는 게 낫다고 봐야 되거든요. 거의 사라지거든요 정말로. 하나만 만렙 더 만들고 싶긴 한데 저 전설키 상태에서 로얄 고스트 2렙만 만들게요. 2렙만. 자, 다시 한번. 아, 돈이 없네요. 설마 마상에서? 어! 아, 게임 들어가졌잖아. 아, 게임 들어가졌어. 일단 보이르 와우. 잠깐만요. 아틀라스. 일단 내가 봤을 때는 일단 로얄 고스트가 뭔지 알아봐야 되기 때문에 일단 써볼게요. 갑니다. 그 다음에 도끼맨 만렙 감전 대기 중. 고블린 녹여버리기, 아무것도 못해버리기, 룰루랄라 탈출해버리기. 자 들어가면 로얄 고스트 존나 꼬진 걸 확실하고요. 아, 야, 저기서 나오면 이제 씨발 저기서 메가나이트가 나와버리네. 와, 정신 차리겠습니다. 첫 게임 당황스럽게. 어! 야! 스파키로 에, 네, 레, 기! 감전. 에, 네, 레, 기, 파이어! 오케이! 넌 뒤졌다. 뒤졌다. 탈주하게 만들겠습니다. 페카 등장합니다. 거의 초대형 거인급. 잘 가라, 이 띠떼끼야. 자, 이거 미니언 없으면 못 막거든요.
자, 미니언 없으면은 감전으로 한번! 아, 감전 존나 아깝다. 아! 하지만, 아, 고블린 나왔지만 이미 페카 다 왔고, 반대쪽에 페카가요! 아시죠, 여러분들? 자, 페카칼! 앙앙, 잉, 엉, 잉, 룰루랄라 탈출해버리기, 메타 터져버리기! 자, 이미 늦었죠? 나무꾼에다가 페카! 자, 들어갑니다. 한데, 이미 게임이 끝나고 어느 정도 인지하고 있을 거예요. 둘, 셋, 넷, 파이! 클래스. 와, 씨발, 왜 이렇게 세지, 근데? 데이브 엑스디님, 일단 반갑습니다. 일단 브이르. 자, 일단 시원하게 쌍 fuck you 날려주면서요. 좋습니다. 하, 약간 방심하고 있거든요. 약간 이득충 이런 새끼들한테 이게 답이야. 페카로 나무 같이 들어가서 털어버리는 거. 자, 파이어. 존나 아프긴 존나 아프네. 하지만 그 사이에 타워는 터져버렸죠? 파이르. 생각보다 존나 세서 놀랐을걸? 나무꾼 정리해주고요. 페카로 마법사 썰어 먹어주고요. 거의 여러분들 스테이크, 돈 스파이크 스테이크처럼. 자, 저기서 페카로 만렙 엘바 다 잡아주고 마법사까지 잡으면은 거의 여러분들 개꿀띠, 거의 여러분들 그 비트코인 떡상급. 자, 뭔 말인지 모르지만 일단 썩당 떡당 떡당 소리이기 때문에 요즘 도끼매드로 수루루루루 수루루루루. 아, 근데 좀 아프다 솔직히. 자, 로얄 고스트를 몸빵을 세우고, 아, 몸빵 좋았어요. 몸빵 좋았어요. 몸빵 좋았어요. 이럴 때 약간 어쩔 수 없이 오른쪽에 이제 막으려고 뭔가를 뽑겠지? 그럴 때 페카 들어갑니다. 엘릭스 5를 짜냈죠. 방금 전에 치약 마지막 짜내듯이 이건 막을 수가 없을걸. 자, 1대1 한 대. 앙앙 앙앙 잉 엉 엥. 터졌지 타워. 아, 이걸 막네 씨. 자, 나무꾼으로 암살할게요. 거의 롤의 제드급. 한 대, 두 대. 자, 호그라이더는 야, 나무꾼이 이러면 체력 유지가 돼서 괜찮긴 하거든요. 이 뒤에다가 여러분들 바로 스파키 풀겠습니다. 자, 푸는 척 해놓고 왼쪽에다가 스파키 깔아버리기. 하나, 둘, 셋! 파이어! 도끼맨은 더미야, 거의 1 플러스 1은 귀요미. 거의 그 정도급. 야, 거의 이정 감전마법 거기다 왜 쓰냐? 이 정도는 GS마트 1 플러스 1 행사거든요, 여러분들. 자, 하리보 하나 샀는데 하리보 하나 더. 자, 여기서 자, 천천히. 일단 나 페카로 오른쪽 몸빵 대주고. 자, 이거 탈주했을 가능성도 분명히 있어요. 탈출은 안 했거든요. 도끼맨 나무꾼 나무꾼 빨리 잡아줘야 돼요. 자, 한 방 제대로 들어가죠. 자, 스파키까지. 자, 마지막 바람 파이어! 자, 엘바 사라졌고요.
잘 가요. 게임하다 저렇게 졌다고 화내는 애들 있죠. 이런 애들에게는 쌍 fuck you, 네, 이런 식으로 용서해주면 됩니다. 슈퍼 롤렉스, 자, 슈퍼 알렉스, 자, 피닉스 브라질 클랜이시네요. 물론 어딘지는 모르는데 항상 이렇게 아는 척 하는 겁니다. 할 말이 없기 때문에. 네, 스파키 일단 깔아주고요. 아, 자이언트 나왔죠? 자이언트 나왔죠? 자, 이거 하늘을 지켜줄 도끼맨 뽑아넣고요. 앞에 선봉장에는 여러분들 나무꾼으로 들어갑니다. 나무꾼 과연 어떻게 막을지. 오! 반대쪽에 마녀를 뽑았다는 거 한번 붙어보자 이거지. 한번 해보자 이거지. 들어와. 니네 누군지 아니? 들어와. 나무꾼 몸빵 들어갑니다. 오호! 빠볼까지. 요, 한번 해보자 이거지. 파이어! 이거는 미니 페카로 빨리 정리하면 돼요. 거의 여러분들 미니 페카로 여러분들 자이언트는 거의 돈 스파이크 스테이크급이거든요. 자, 이 정도는, 아, 잠깐만. 아, 씨발, 구덕. 야, 존나 세잖아. 야, 어떻게 막어? 돈 스파이크 스테이크 씨발 존나 센데? 자, 이거 어떻게 하지? 어우, 잠깐만. 아, 너무 세잖아. 침착해. 야, 막아야 돼. 막긴 막아야 돼. 통나무. 야, 야, 끝나는 거야. 야, 끝나잖아. 야, 이 새끼 왜 이렇게 잘해? 아, 이거 한 방에 들어가줘야 되는데. 아마 자이언트로 여러분들 이쪽으로 왼쪽으로 바로 들어올 겁니다. 그럴 때 도끼면 일단 뽑아주고. 아, 나왔죠? 일단 마녀. 미니 페카로 backdoor 들어가줘야 돼요 지금. 나무꾼. 자, 페카로 자이언트 빨리 쓸어줘야 됩니다. 빨리. 시간이 없어요. 빨리! 감전! 타이밍 좋았고요. 자, 돈 스파이크 스테이크 잡았고요. 도끼맨 엘릭서 아꼈다가, 아, 감전이니까 스파키 뽑는 것 자체가 그냥 오바야. 자, 아처까지 잡아줘야 돼요. 됐어. 자, 타워에만 다 알아. 어떻게든 타워에만. 아, 지금 막기가 힘들어서 해골병사로 막고 있죠. 그만큼 힘들다는 소린데. 통나무 걸리고 도끼맨까지 약간 좀 낭비했거든요. 페카로 돈스파이크 스테이크 다시 한번 막아주면서 페카가 붙기만 하면 되거든요. 자, 이번 판 이겼네요. 잘 가라. Adiós. 이겼죠? 잠깐만. 와, 방금 전에 판단력 차이. 오늘 여러분들 처음 등장한 여러분들 보얄 고스트로 여러분들 이렇게 플레이를 해봤는데 제대로 쓴 적은 없는 것 같지만 뭐 어차피 뭐 게임만 재밌게 하면 되는 거니까요 여러분들. 네, 좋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2월 9일날부터 열리는 여러분들 평창올림픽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여러분들 보겸TV도 함께합니다. 여러분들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들 클래시 로얄도 여러분들 많은 추천 부탁드리고요. 클래시 로얄 컨텐츠도 좋고요. 여러분 이것저것 컨텐츠 아무거나 뭐든지 다 좋습니다. 예, 이런 거는 여러분 쓰지 말아주세요. 지나가는 초딩 뭐 돈가스 뺏어먹기 이런 거 쓰지 말아주시고, 여러분들 엄마한테 그 쪽지 와요. 예, 부탁드리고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adiós.